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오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어, 제가 항상 이제 행정사를 하면서 어, 출근을 하면 오늘은 어떤 새로운 의뢰인이 어, 저와 인연이 시작이 될까 하는 희망과 어, 기대에 부푼 하루가 시작이 되는 거죠. 어, 일주일이 첫 번째로 시작되는 이번 주는 이제 오월의 마지막 날까지 해서 금요일로 이제 끝나는 그런 한 주죠. 어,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어떤 분들하고 인연을 맺게 되고 그 인연 가운데 어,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결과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행정사로서의 일주일이 됐으면 하는 어, 기대를 하고 시작을 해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갖고 말씀을 드릴 거냐면은 지난주에도 했었던 케이씨 인증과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아, 제가 이처럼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케이씨 인증을 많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 최근에는 사실 케이씨 인증을 발, 받기 위해서 연락 주시는 분보다 더 많은 게 케이씨 인증과 관련해서 국가기술표준원이라든가 아, 또 제품안전관리원에서부터 공문을 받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공문 제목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정기 이 차 생활용품 안전조사 결과 처분 사전 통지 괄호하고 청문실사 통지 괄호 닫고를 이제 받고 급히 연락을 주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아, 이제 그러니까 최근에 연락 온 경우는 보면은 이제 이와 같이 이제 폭증을 하는 배경을 맨 처음에 이게 무슨 병고야? 왜 이렇게 갑자기, 어, 케이씨 인증과 관련해서 연락을, 어, 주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뉴스와 기사를 보니까 해외 직구, 해외 직구 때문에 이제 그 인증 없이 무차별적으로 유통되는 물건이 급증하니까, 어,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케이씨 인증 없는 해외 직구는 금지된다. 유월부터 어, 이런 식의 이제 정부 발표가 있고, 동시에 그동안 기존에 이제 유통되고 있던, 어, 국내 케이씨 인증 의무 제품에 대해서도 이제 단속이 들어간 거죠. 어, 그래서 정부가 내놓은 해외 직구 규제 방안에 따르면은 팔십 개 품목의 해외 직구를 금지한다. 그래서 유월부터 이루어지게 되는데 십삼 세 이하의 어린이가 상용하는 어린이 제품이 서른네 개, 어, 또 미승인 제품 사용 시 또 화재 감전 등 안전사고가 발생될 수 있는 생활용품, 어, 서른네 가지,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원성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지금 해외 직구 KC 인증에 대한 단속은 어, 잠시 멈춘 기분이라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미 발송된 제이십사 년 어, 아, 이천이십사 년 정기 이 차 생활용품 안전조사 결과 처분 통지를 받은 분들은 해야 될 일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때 공문을 받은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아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와 같은 공문을 받은 분들의 내용을 받아서 보면은, 어, 이제 문장은 거의 쌍둥이고, 단지 이제 품목명, 모델명, 어, 제품의 결함 정도 이런 내용, 그것만 다르고 모든 게 다, 다 같습니다. 한 케이스를 보면 어린이 제품으로 바닥 매트를 이제 유통을 시켰는데, 이것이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근거해서, 어, 제품에 대한 수거 명령을 하겠다 라면서 이제 공문이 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한 제품은, 어, 제품 안전 기본법에 근거해서, 어, 수거 명령을 한다. 그럼 어린이 제품의 경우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방출이 기준치를 초과한 케이스고요. 또 전기 그 포인트 레이저의 경우는 레이저의 출력 등급이 기준치를 넘긴 그런 케이스로 이제, 어, 나온 겁니다. 근데 이렇게 수거 명령에 가까운 공문이 왔을 때는 사실 이 문제가 없었던 일로 되기에는 불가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 공문이 발송된 이후에 수거 명령이 떨어지기 전까지, 어, 기간 동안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에 봉착됐는데 손 놓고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어떤 방안을 모색할까 고민하는 과정에 이민경 행정사한테 연락을 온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읍소를 할 것을 이제, 어, 조언을 해드리죠. 어, 처, 이렇게 읍소를 한다는 건 의견서, 소명서 이런 것들을 제출함으로써 내가 이 제품을 생산 유통하게 되고 이와 같은 적발 내용이 이, 발생된 이유는 뭐 무지했다라든가, 아, 제조회사에서 이미 KC 인증을 받았다고 오인을 했다든가 뭐 이런 식의 이제 이유와 핑계를 대는 거죠. 어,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 그 설득력이 있게 내용이 구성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처벌 수위가 낮아지는 효과를 이제 거둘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를 이제 이미 제가, 어, KC 인증, 어, 위반 사례에 대한 의견서나 소명서를 제출했던, 어, 여러 케이스에서 이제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읍소할 내용을 보통은 의견서를 한 세 페이지 내지 네 페이지로, 어, 상세하게 기재를 하고 납득이 가도록 하고, 또 공문을 발송한 주무관이, 어, 자기에 대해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어, 열심히 노력하고 반성하고, 어, 문제점을 해소하는 노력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그 문서 가운데에서 읽고 해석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그 포인터를 하다가, 어, 공문을 받으신 그 의뢰인에게, 의뢰인을 위해서 이제 의견서를 제출할 때는 어떤 걸 기본적으로 했냐면, 이제 전자상거래업을 하게 된 배경. 사실은 이 전자상거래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 정기직으로 취업을 하는데, 어, 넘사벽을 뛰어넘지 못하거나 또는 그런 직장 생활을 하다가 불미스러운 일로 그만뒀다든가 이런 아픈 얘기가 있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을 썼고, 그 다음에 안전 확인 신고로 인증번호를 부여받고, 어, 스티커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어, 그거에 대한 인식이 결여돼서, 어, 안전 확인 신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았다는 것을 소명을 하고, 어, 또 다른 소명은 이제 그동안 이 전자상거래를 해서 발생된 매출을 쿠팡이라든가 어, 십일 번가라든가 위메프라든가 여러 가지의 그 전자, 어, 그 커머셜, 이커머셜에서 발생된 매출을 이제 캡처를 해서 그걸 첨부해서 정말 소액이다. 매출도 소액이지만 수익금은, 어, 엄청난 소액인데 이와 같이, 어, 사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어, 저에게 리콜 명령을 한 것은 너무 가혹하다고 좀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취지의 내용을 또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전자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삼십 대, 뭐 이십 대 이런 젊은 층이 많습니다. 그래서 엠지세대의 희망 없는 미래와 그 희망 없는 미래와 싸우고 있는 자신의 현실을 이제 아주 소상하게, 어, 눈물 없이는 읽기 어려운 그런 문장으로 써서 읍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는 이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그와 같은 사실을 입증하는 입증 서류를 첨부해서 제출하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울어야 젖준다.
아, 뭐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무 억울해 이렇게 하면서 옆집 뒷집 친구들한테만 하소연을 할 것이 아니고, 어, 이 문서를 발송한 공무원에게 이제 읍소하는 내용의 의견서와 아, 첨부 자료를 제출하는 겁니다. 많은 이제 제가 국회에서 보좌관 이십이 년을 해서 공무원 이십이 년 경력을 가진 입장에서 보면은 많은 국민들께서는 아, 이거를 공무원이 당연히 아는 거 아니야? 왜 나한테 이렇게 부당한 채찍을 해? 이런 식의 이제 생각을 하고 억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개인은 한 사람이지만 공무원이 입장에서는 정말 수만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을 대상으로 하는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개인들의 어떤 사례와 억울한 그 사건이 봉착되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실을, 필드의 현실을 알려주는 것이, 어, 본인의, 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을 인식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케이씨 인증을 위반했다는, 어, 형사, 아니, 그러니까 행정처분 관련 공문을 받은 입장이다. 그랬을 때 억울하다, 말도 안 된다, 딴 사람은 다 아는데 왜 나한테만 이렇게 억울한 부당한 공문을 날리는 거야, 이렇게 이제 공무원을 비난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어, 그 사람들이 개별 사안 사안은 다 모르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내 입장을 소상하게 의견을 제시하는 노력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의 이제, 어, 적극적인 대응 전략을 써나가실 것을, 어, 제안하고, 아, 그 제안에 따라서 의견서나 이제 소명 자료를 준비할 때 아무래도 전문가인 이민경 행정사에게 연락을 하면 여러분이 하시는 거에 조금 더 저, 여러분의 의견을 좀 더 포장하고, 어, 멋있게, 어, 또 설득력 있게 작성해 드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그리고 케이씨 인증의 제도라는 거는 그렇게 부당한 것이라기보다는 국민의 건강과, 어, 위해성을, 어, 최소화시켜서 안전한 제품을 유통시키기 위한 정부의 노력의 일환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같이 노력한다는 자세로, 어, 억울함을 소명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케이씨 인증과 관련한, 어, 유튜브를 촬영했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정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